깜빡 그대로. 빠지는 거 다운.
반샷.
입구 하나 갈게요. 하나, 둘, 셋. 딱 정면.
이거 백, 제가 제가 오른벽 오른벽
대각, 대각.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짝방. 바로 나오겠다.
오른벽이었어요 마지막.
나 반피거든.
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피일인데
하나 반샷? 제니?
피피. 피칠십.
반샷 다운. 쇼다.
와.
슈팅피.
인포.
나 직구 까줄게.
고.
응?
대기 좀.
고.
하나 둘 셋. 아, 클 깠어.
몸폭이래.
왼벽.
하나 반피.
빠지면 왼벽 있다.
야신. 왼벽이다.
왼, 왼벽 있다. 왼벽 있다.
왼벽 반피. 피오십.
따, 따, 따.
대각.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확인.
나이스.
나이스.
올스나?
나이스.
나이스.
왼벽?
요.
맛있다.
맛있겠다.
왼, 왼쪽
인포, 아, 길 직구 하나 깎게요.
맛있겠다.
가자, 가자, 가자. 나 폭.
슛 아니야? 아, 저, 아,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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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예?
피 오십오, 피 오십오. 나 알갈 중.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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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내가 갈게. 사오도. 컨사이.
빠졌어.
컨사이에 사오도.
안 보이고? 롱포.
실각.
롱포, 롱포.
롱폭.
딱정면.
다운, 다운. 다우도 하나 더 있다. 한 대 빠지고, 다우도, 다우도.
아래,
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머리 있는데.
사우도 다운.
나이스.
나이스. 삼 대 삼이면 우리가 유리해.
사오도, 사오도.
딱 정면.
깜짝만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도.
누나 이거 라플 자리 먹어줘요.
응.
롱폭.
롱포?
오!
짧다.
나이스.
아, 슛.
저 타나잖아요. 가자, 이거.
좀 밀자, 좀 밀자.
타나.
사오도 나이스.
샷업포, 샷업포, 샷업포. 으아.
쓰리깡 먹었어. 폭 없고.
쇼 왼쪽이.
오케이, 우리 설중. 니은자. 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샷발 좋은데?
그러니까 아까 놓고 왔다가 다시 들고 왔네.
까분다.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laughs> 웃다. <laughs>
뼈스나 조심. 정면 클. 열어놨어.
정문 같이 열어줘. 여보세요?
어?
야, 폭 뜨는 중?
그, 아이고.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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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나이스 반샷.
사우도 반샷 찌피, 아, 필, 사,
반샷 다운,
어, 따, 따, 따.
컨디, 삼컨디.
반샷 다운.
아, 슛 있다, 슛 있다. 폭
다운, 다운.
삼건 다운.
삼컨디도?
있다.
오케이, 따자 이거.
어?
슛
대답
하나 남았을 것 같아, 포기.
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샤워도 다운, 다운.
오케이. 쏜노기 오른쪽.
슛, 피,
필, 필 딱일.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